예술을 가르치러 다니는 사람입니다. 오늘 특히 대한민국 여성 시니어 예술협회 회장님을 제가 특별 초청해가지고 아까 노래도 불러드렸는데 정말 귀하신 분을 제가 옆에 모시고 같이 마술도 하고 노래도 한 구절씩 해드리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제가 돈 만드는 마술을 해보겠습니다. 돈은 여러분이 돈이 최고입니다. 돈이 권력이고 있는 겁니다. 돈이 필요하신 분은 언제든지 저한테 오시면 돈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1,000원짜리 한 장만 가져오시면 10,000원도 만들어 드리고 5,000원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근데 오늘은 우리 남북 통일 보다도 급한 것이 뭐냐면 가정의 통일입니다. 자식과 부모지간 말 맞아야 되고 도라하지 말고 자식을 사랑하고, 그래서 남북 평화 통일 마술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빨간 이렇게 공이, 이건 북한입니다. 북한. 한 가정으로 말하면 불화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제 평화를 위해서 통일
언니 뒤로 와야지.
안 들리세요?
다른 사람들이.
예. 이제 잘 들리십니까? 이렇게 잘 들리세요? 자, 죄송합니다. 이 마이크가 제가 목소리가 적어서 안 들립니다. 기계가 고장이 아니고요. 제가 부족해서 그럽니다. <laughs> 이 빨간 공을 북한을 남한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파란 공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잘 보세요. 자, 여러분의 박수가 필요합니다. 박수! 박수 부탁드립니다. 큰 박수! 여기 지금까지 계신 분은 만수무강 하신 겁니다.
가신 사람은 만수무강 하지 말라고.
빨간 공이 파란 공으로 바뀝니다.
<laughs>
잘 보시고 어떻게 파란 공이 되는지 한번 보세요. 헐! 저를 보시는 거예요? 이걸 보시는 거예요? 잘 보세요.
보이지도 않아.
예. 같은 구멍에 넣습니다. 헐! 바뀌었습니다. 어떻게 보는 거죠?
네, 파란 공으로 바뀌었죠? 네. 아, 돌을 박수가 소리 계속 쳐야죠. 네. 자, 그 다음에 이 파란 공을 드러내. 그리고 돌을 만들어, 돌을. 우리 남한에 돈이 얼마나 많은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돈은 정말 귀중한 겁니다. 돈! 야, 돈 만들기 힘드네. 네? 돈 만들기 진짜 힘드네. 돈! 돈 나옵니까? 돈이요? 돈. 아, 그래요? 얼마짜리 같아요? 얼마짜리 같아요? 아, 그래요? 와, 정말 역시 우리 옆에 그 세계적인 모델 동양의 미인이십니다. 역시 보는 눈이 있습니다. 어이, 진짜 돈이 나오네. 야, 그리고
<laughs> 보이지도 않아요.
여기는요, 종이도 필요 없고 돈도 필요 없고 요거만 있으면 기계만 있어도 돈을 만들어냅니다. 예. 10,000원짜리 만들었어요. 예. 밑천 없이 10,000원짜리 말만 가져가요. 그 다음에 우리 고생하시는 분 넣으시고 돈을 주세요. 돈을 집어넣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뭘 해야 되냐. 북한에서 돈을 얼마나 만들어내냐 보겠습니다. 얼마나 있는지, 부자인지 부자가 아닌지 한번 보겠습니다. 북한을 만들어내겠죠? 어이! 어이! 자, 이 공을 드러내고 돈이 얼마나 만들어? 500원짜리 같아요? 아, 북한은 500원도 없어요, 지금. 너무 힘들어요. 100원짜리 하나밖에 없어요. 네, 100원짜리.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이게 돈 만드는 기술입니다. 그래서 마술인데, 돈이 필요하신 분은 저한테 오세요. 언제든지 만들어드립니다. 다음에는 우리 동양의 미인 국제 모델 그 분께서 끈으로 손을 묶어서 분은 손가락 잘라서 빼내는 마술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특별한 재단입니다.
저 단장님이 마술을 딱 한 개 가르쳐 주셨어요. 그 마술을 배우기 위해서 오늘 여기까지 따라왔는데 잘 되려는지 모르겠습니다. 끈 마술이에요. 자, 제가 실수하지 않도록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주 주머니가 아주 숨겨놨네요. 주머니에 숨겨놨어.
자, 끈이 있어요.
자, 잘 보세요.
보이세요? 보이죠? 요걸 저 했어요. 저거 안 나와요.
끈 아주 질긴 끈이 맞죠? 네.
자, 단장님 이거 끈 꽉 붙들어 주세요.
내가 붙들면 이상하게 생각하잖아요. 아무 분이 나오세요. 어떤 분이 자신 있는 분.
자, 하나, 둘, 예!
박수! 오! 자, 이래서 정말 제가 아주 수계 제자분을 두셨어요. 그래서 특별히 제가 오늘 초대해서 여기 이 자리에 계시는 겁니다. 정말 평생에 두 번 보기 힘드신 분입니다. 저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오늘 이게 진짜 많은 분들이 가셔서 이 가신 분들은요 돈을 못 벌어요. 돈 만들 기술이 없으니까. 그래서 진도 아리랑 한 구절 불러드리겠습니다.
얼씨구.
아리 아리랑 서리 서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문경 세계는 웬 고개인가 구야
눈물이 녹았나. 시고.
눈물이로구나. 아리 아리랑 서리 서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얼싸.
자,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또?
자, 여기서 우리 자, 이 컵에 저 물 좀 부어주세요.
아니 추워.
자, 이 컵에 물을 부어서 황금색 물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쭉 부으세요.
자, 물을 붓겠습니다.
됐어요. 아니요. 지금 무슨 물이야? 파란색 물입니다.
오, 파란색.
파란색 물을 황금색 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물을 마시고 테이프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기회를 좀 주세요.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큰 박수를 쳐야만이 황금색 물입니다.
또또또또또또.
여러분이 황금이 최고예요. 요즘 금값이 얼마나 비쌉니까? 근데 물값은 더 비쌉니다. 그 물을 제가 마십니다. 근데 물을 황금색으로 먼저 만들어야 되겠죠?
자, 잘 보세요. 호이!
<laughs> 오, 박수.
잘 보세요. 들어갔습니다. 보이십니까? 황금색. 이게 바로 돈입니다.
네.
돈. <laughs> 돈입니다. 자, 이 물을 제가 안 마셔보겠습니다. 앞으로 맞추면서. 내 등 좀 주세요.
왜 그래요? 왜 그래요? 뭐가 나오나 봐. 어머머머머머머머. 어머!
박수 보내주세요.
뭐예요?
<laughs> 우와. 우와.
아!
다음엔 저도 가르쳐 주세요. <laughs>
와, 길다. 어머머머머머.
아이고, 입이 아프네. <laughs>
<laughs> 우와.
다음엔 저도 가르쳐 주실 건가요?
말을 잘 들으셔야지. 예. 가르쳐 드려야 되겠죠? 다음에 꼭 제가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그건 어려울 것 같아.
오늘 저 어려운 그림을 하셨기 때문에 무료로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